오늘은 우쿨렐레 줄 교체하러 가요. 갔다 오겠습니다. 지금 우쿨렐레 줄 교체하러 가고 있는데 합정에서 <laughs> 내렸어야 되는데 자다가 이제 다 온 것 같아 해서 내려보니까 당산이네요. 어쩜 이럴까. 대단하다 정말. 나 자신 대단해. 지금 합정에 와 있습니다. 합정은 생각해보니까 되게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. 망원, 홍대, 여기는 종종 이렇게 뭐 레슨 때문에라도 가는데 합정은 진짜 오랜만에 오네. 여기는 꿈 우쿨렐레라고 우쿨렐레도 판매하고 여기서 간혹 공연도 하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예전에 초보 시절에 진짜 생짜 초보일 때 한 번 오고 이번이 두 번째네요. 내려가 볼까요? 어디 갈지 모르겠어. 와, 제임스 이건 들어본 것 같은데? 허브 워터 주니어, 그 유명한. 짠.
알지? 근데 왜 웃어?
그냥 생각만 해도 웃겨.
누구더라? 진짜 그 자기 장인 이름이 코미디언인데 개그맨인데 장인 이름이 광명이래. 근데 그 첫 삼촌 이름이 장인이 광명이 사람들 이름이 겨이 개인.